국민의힘 최수진입니다. 어제 국정감사 그 엔지오 모니터링단의 간이평가가 나왔고 이것들에 대해서 의원님실로 다 전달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감은 디약점, 감사기능 상실, 범, 범죄인 취급, 피감기관장 이런 헤드라인이 나왔고요. 여기 상임위원장님에 대한 평가도 있습니다. 우리 최민희 위원장님, 전체 의원 감, 감사 시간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십니다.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하세요. 질문 안 할 거예요? 평가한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더니 뭐까지 그런
이거는 그냥 있는 팩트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요. 그러, 그거는, 그거는 팩트를 빙자해서 욕하는 건데 제가 오늘 안 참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질문 안 하실 거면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만 얘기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질문하세요.
제목은 열정적 국감인가 과도한 갑질인가 이런 제목입니다.
예, 질문하세요.
판단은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수진 위원에 대해서 온갖 얘기가 떠돕니다. 그러나 그런 얘기 안전합니다, 우리가.
저 이거 팩트입니다.
아니, 팩트입니다. 최수진 위원 여기 밑에 뭐 댓글에 나오는 얘기도 다 팩트입니다.
댓글하고 같습니까? 저거 멈춰주세요.
제가, 아니, 제가 오늘 질의 앞서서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동안엔 제가 참았는데 확감 때 질의에 앞서서 일단 위원장을 흔들고 시작하는 거 안 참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요청을 안 들으시고 이렇게 하면 예, 위, 계속 흔들었는데 예, 위원이 위원장에 대해서 계속 질의 앞, 앞 시간에 약속이나 한 듯이 흔듭니다. 아이, 저 마음이 연약해서 흔들립니다. 괴롭습니다. 아주.
아, 여기 열정도 있습니다. 열정입니까? 갑질입니까? 표현했습니다.
지금 비웃기까지 합니다.
아니, 아니, 진짜.
지금 비웃기까지 합니다. 예, 드리겠습니다. 일 분 드리고 일 분 드리겠습니다. 다 이거 시간 기억하고 계세요?
타 상임위에서도 위원장에 대한 갑질이란 표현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속기록에 삭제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논란 끝에 정회까지 갔던 전례가 있습니다. 갑질 표현 묵과하면 안 됩니다.
저 정회하겠습니다.
아니, 갑질 사과하시라고요. 그렇게 따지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많아요.